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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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쿵. 넌 뭐야?
내 이름은 벨로키랍토르!
벨로 머시기?
벨로키랍토르!
이런 도마뱀같이 생긴 놈이 있냐?
나는 누구냐?
난 타르노사우루스. 음. 쿵, 쿵, 쿵. 배고픈데? 어허이. 그것도 이빨이라고 드러내놓냐? 쿵, 쿵, 쿵. 어허이. 어허, 빠른데? 쿵, 쿵. 이 녀석 보게. 아, 이 자식 빠르구만. 쿵, 쿵, 쿵. 이런. 여긴 어디야? 쿵, 쿵, 쿵. 넌 뭐야? 왜 자꾸 정신 사납게 왔다 갔다 해?
아니,
쿵, 쿵, 쿵. 이런 맛도 없는 초록색 도마뱀 같은 이라고. 쿵, 쿵, 쿵. 쿵, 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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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꺼져. 저리 꺼져. 어허이. 이런, 간지러워. 졸립다. 이제 자, 자야겠다. 통닭 모드. 또 자.
나도 할 수 있어. 난 이렇게 해야죠.
어허이. 이건 통닭 모드가 아닌데?
닭발 모드.
닭발?
치킨 모드, 치킨 모드, 치킨 모드.
응. 오리고기 모드인데?
<laughs> 닭발, 이건 뭐야?
얘는
무슨 뭐야?
요가 자세.
그럼 요가 자세 없는데.
이거 아빠 허리가 안 좋잖아. 허리 운동하는 자세인데.
이렇게. 야, 야, 야.
아빠 이렇게, 세상에 이렇게 할 수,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.
어.
배 대고 얼굴 이렇게. 네, 갑자기, 갑자기 이거 보여줘.
아. 만져봐도 돼요?
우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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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액. 아빠도 잔인해.
응.
아빠도 잔인해.
철컹.
아빠도 잔인해. 아빠도 잔인해, 이것 봐.
응. 오, 이런. 벨로키라톱스를 태워주세요. 어? 오, 벨로키라톱스. 헐. 토막 된 거야?
닭다리 된 거야.
그렇지. 벨로키라톱스 요리를 하러 출동.
왜?
예, 요리를 할 수 있는 곳이 없다고 합니다.
얘를 부수일 수 있어.
두쿵.
이렇게 하면 닭다리. 이것도 닭다리, 인간 닭다리.
두쿵.
왜? 너도 죽어라.
헐.
<laughs>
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.
왜?
벨로키라톱스 조리해주세요. 조립해주세요. 나 조립 시작!
조립 시작. 아빠, 우리 이거 바꿔서 해보자.
응, 다 조립해봐.
이거를 바꿔서 막 우리가 막 바꿔서 얼굴만 이렇게 해놓고 이걸 뭐, 뭐든지 바꿔서 꼬리도 해놓고 손이랑 발 바, 바꿔서.
응. 응, 예, 그래갖고. 그럴까? 우리 공룡 아빠도 한번 해봐도 돼?
어, 해봐. 다리가 작아서 <laughs> 너무 작아. 너무 작아. 그리고 나는 너무 커.
헐. <laughs>
<laughs>
벨로키라톱스.
벨로키라토스.
재밌다.
그치? 웃겨. 웃겨.
양, 너 뭐야? 재밌는데 이거 그냥? 응, 응.
그치? 아빠 잠깐만, 아빠 잠깐만. 얘네, 얘가, 얘네 박치기다.
나의 자동차. 붕. 오, 헬리콥터. 와, 근데 프로펠러도 안 돌고 헬리콥터가 나네? 저런, 거짓말 아니야? 이야. 오, 타 있는, 누가 타 있는데? 누가 타 있는 거야?
그건 뭐예요? 어허이!
어, 또 있어, 총알.
미사일이야?
어, 미사일.
미사일이 발사됐어?
또 발사됐다. 돌리면 빨사.
그만 쏴.
다 쏠 거야.
응. 어, 어우. 이런. 미사일이 나가?
미사일다. 이게 여섯 개다, 여섯 개.
너무한 거. 진짜? 미사일. 진공 청소기를 다 빨아들인다, 엄마가.
안 돼.
어.